자, 19강 하겠습니다. 19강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입니다. 이것이 올바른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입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존재를 믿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그건 사실일 뿐이죠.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또는 예수님이 계신다 라고 하는 존재를 믿는 것이 아닙니다. 귀신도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렇잖아요. 귀신은 하나님의 존재를 믿고 그 하나님의 능력 또한 믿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차이가 뭐냐 말이에요. 그들도 하나님을 믿고 귀신도 하나님 믿고 귀신도 하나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모르긴 해도 귀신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도 알고 있고 믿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거하고 차이가 뭐냐는 거예요. 이 부분이 선명하게 좀 보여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성경과 사역의 목적입니다. 성경에서 성경의 존재의 목적, 예수님과 그의 많은 제자들이 사역하는 사역의 목적이 뭐냐는 거죠. 첫 번째로 성경은 요한복음 20장 31절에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최종적 목적은 뭐죠? 생명을 얻는 거예요. 생명을 얻으려면 뭐 해야 됩니까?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어야 되는 거죠. 성경 기록의 목적이 뭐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믿게 하려고. 자, 그럼 예수님의 사역은요? 요한복음 11장 15절에 보니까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하며. 나사로 사건을 두고 하는 것이요. 나사로가 죽었는데 아직 예수님은 다른 데 계세요. 이 사건을 두고 기쁘다는 거죠. 왜냐하면 결국 이 나사로 사건을 통해서 너희들이 내가 누군지를 믿게 될 것이다. 믿게 하기 위하여. 요한복음 11장 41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은 그들로 믿게 하려 합니다. 사역이 뭐냐? 예수님의 사역의 목적이 뭐냐? 믿게 하는 데 있습니다. 누구를요? 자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게 하는 것. 요한복음 13장 19절에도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에게 일러두면 일이 일어날 때 내가 그인 줄 너희로 믿게 하려, 믿게 하는 데 뜻이 있습니다. 믿게 하는 데 계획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9절 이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 너희로 믿게 하려 합니다. 믿게 하려고.
요한복음 17장 21절에 보니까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모든 사역의 핵심이 뭐냐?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게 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기록 목적도 동일합니다. 그럼 세례 요한의 사역은요, 마찬가지입니다. 요한복음 1장 7절에 보니까 그가 증언으로 왔으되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하니라. 믿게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마찬가지입니다. 세례 요한, 그 다음에 사도 요한도 마찬가지입니다. 19장 35절에 이를 본 자가 증언하였으니 이 증언이 참이라. 그가 자기의 말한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그렇죠. 사도 요한의 사역도 믿게 하는 데 있고 베드로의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행전 15장 7절에 보니까 믿게 하는 데 있다고 그랬습니다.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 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왜 하나님이 나를 사도로 택하셨냐라고 굳이 묻는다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게 하려고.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서 1장 5절 또는 16장 25절 26절에 동일하게 설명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믿게 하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믿게 하는. 자, 그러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으면 어떻게 됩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에 말한 대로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했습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으면 어찌 됩니까? 영생을 얻습니다. 요한복음 6장 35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생명을 얻게 되고 더 풍성히 얻게 됩니다. 그렇죠? 믿으면 생명을 얻습니다. 요한복음 7장 38절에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이다. 내 안에서 생수의 강이, 영생수가 흘러나온단 말이에요. 내게 생명이 있으니 그 생명을 통하여 영원한 생명이 흘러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그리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으면 생명을 얻는 거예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으면 영원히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2장 46절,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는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합시다. 그렇습니다. 빛의 자녀로 빛 가운데 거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 그도 할 것이요 또 그보다 큰 일도. 생명 가지고 정말로 믿는 자는 예수님은 더 큰 일을 한다 그랬어요. 처음엔 참 이해가 안 됐는데 요즘 이해가 됩니다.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이 뭐겠습니까? 예수님은 예루살렘, 이스라엘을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이 복음 가지고 전 세계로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을 건져내고 있습니다. 더 큰 일이죠. 요한일서 5장 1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하나님께로부터 구원받았다는 이야기죠. 요한일서 5장 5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마다 세상을 이긴다고 그랬어요. 세상을 이겨요. 이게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것입니다. 자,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단 말이 무슨 말입니까? 믿음 어찌 됩니까? 생명 얻습니다. 영생 얻습니다. 주님이 하신 그보다 더 큰 일을 합니다. 세상을 이기게 됩니다. 구원받습니다. 그 안에서 목마르지 않는 생수가 흘러나오게 되어 있어요. 많은 사람을 살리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한 유일한 믿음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이 믿음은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것이고, 이 믿음은 사단과 죄와 하나님의 단절된 문제를 해결했다는 것이고, 모든 문제가 끝났다는 거예요. 내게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믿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주와 복음을 위해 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정말로 세상에 필요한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8장 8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분명히 많은 사람들이 믿어요. 분명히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주님은 말하기를 세상에 믿음을 보겠냐. 믿는 자가 많은데요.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들리십니까? 분명히 믿는 자가 많아요. 성경대로 믿는 자가 없다니까요. 틀리게 믿는다. 진짜 이 세상에 필요한 믿음, 하나님 원하시는 믿음이 뭐냐면 예수를 그리스도.
뉴질랜드에 갔더니 영적 문제 많다며, 그래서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며, 그래서 말씀 흐름을 따라야 된다며 계속 영적 문제 이야기하면서 그래서 계속 그리스도를 붙잡는 그런 안 믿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그 영적 문제를 끝내셨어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더 이상 이것이 내게 발목을 잡지 못하게 돼 있다. 이 연약한 내 영적 문제는 내가 이제 영적 문제 더 심각 저들을 살릴 수 있는 전도자로 바뀌게 하고 성장케 하는 것이 복음이지, 아직도 안 끝났다며, 아직도 각인 뿌리 체질 안 바뀌었다며 계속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된다는데 그게 누리며 붙잡는 거하고 다른 말이에요. 어제는 말씀드렸습니다. 갈급하고 답이 안 나온 자가 붙잡는 그 갈급한 거하고 답 나온 자가 계속 말씀 듣는 거하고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예요. 우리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의 일을 단번에 영원히 완벽하게 온전하게 끝났다라고 하는 사실을, 끝냈다고 하는 사실을 믿어야 돼요. 이 믿음이 시작입니다. 근데 이 믿음이 없다고. 이렇게 안 보이십니까? 분명히 예수 믿는 자 많은데 이 믿음 가진 자가 없기 때문에 안 돼요. 성장하지 않아요. 여전히 5년 전, 여전히 10년 전, 여전히 20년 전 모습으로 교회를 다니고 있어요. 요한복음 6장 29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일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입니다. 믿는 게 하나님의 일입니다. 뭘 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요한복음 6장 39절 40절 마찬가지로 하나님 뜻을 설명하면서 보내신 자 아들을 믿는 게 하나님 뜻이고 내게 허락된 모든 자를 살리는 게 하나님 뜻이라고 했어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것이 하나님 뜻이고 세계복음화가 하나님 뜻이고, 그것 때문에 내가 존재해야 되고 그것 때문에 이 교회가 존재해야 돼요. 빨리 이걸 바꿔야 돼요. 생각을 바꾸고 나를 바꿔야 된다니까요. 내 모습 그 모습으로 여전히 아무것도 아닌 복음도 이해 못한 모습으로 여전히 그 엄청난 영광스러운 복음을 받았음에도 변하지 않고 여전히 그 모습으로 교회 다니고 여전히 그 기도하며 살아가는 것은 아니라니까요. 바뀌어야 된다니까. 세계복음화 할 수 있는 사람. 로마서 10장 17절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이 믿음은 그럼 언제 생기냐? 뭘 들으냐면 그리스도의 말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계속 들을 때 어느 날 믿음이 생깁니다. 에베소 4장 13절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교회가 가야 될 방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믿는 것과 아는 일이 하나가 됩니다. 그래서 온전한 사람으로 바뀌고 성장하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가야 합니다. 여전히 그 모습으로, 여전히 실패하는 것처럼 보이고 여전히 옛날 그 모습으로 살아가면 안 된다. 당세복 가능한 모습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분명한 뜻입니다. 하나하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순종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르게 믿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했던 그 귀신은 존재를 믿고 능력을 믿는지 몰라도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건 아니에요. 예수가 그리스도로 역할을 했다는 걸 알지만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모든 문제 끝났다는 것이고 그 앞에 순종하는 것이고 아무 문제 없다고 믿는 거예요. 사단은 그렇게 믿고 귀신은 그렇게 믿냐? 순종하냐? 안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존재를 믿지만, 그래서 능력을 믿지만 우리가 말하는 믿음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아니라는 사실. 이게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올바른 믿음이 정확하게 계시되기를. 아멘.